4월 24일 토요일 출애굽기 11장 1절로 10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장자 재앙 예고. 마지막 재앙인 장자를 잃는 재앙이 선포됩니다. 이 재앙은 재앙 선고, 유월절과 무교절의 준수 명령, 재앙 실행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이 장자의 재앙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11장부터 12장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내용이 아주 길죠. 재앙 실행 과정은 12장 36절까지 내용에서 나오고요. 오늘 본문은 11장부터 시작되니까 11장, 12장이 장자 재앙에 관한 내용이네요. 자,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열째 재앙을 통한 승리를 예고하십니다. 이스라엘을 보낼지 말지에 대한 주도권이 자신에게 있다고 착각하며 하나님과 협상하려 했던 바로가 자포자기에 빠져 이스라엘을 쫓아내듯 내보낼 거라고 선언하십니다. 히브리 노예들을 소유물이자 노동력으로 도구화했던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위대하게 여기며 그들의 해방을 축하하고 자유인으로서의 새 삶을 지원하는 귀중품을 내놓을 것입니다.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예고하셨고 모세에게 약속하셨듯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압제당한 세월을 은혜로 보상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착취하고 예속하며 압제하는 이들과 반대편에 서서 싸우고 계십니다. 누군가의 생계를 위협해야 성공한 인생이 내는 적자생존의 질서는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애굽 밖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 하나님이 애굽 안으로 들어가시면 애굽에 처음 난 것은 다 목숨을 잃는 재앙이 임할 것입니다. 애굽 온 땅에서 계승자가 전멸한다는 것은 약자를 학대하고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는 바로의 체제가 존속할 가치가 없는 악한 체제라는 선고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나일강에 던져 죽이고 하느님의 장자 이스라엘을 학대했던 바로의 악행에 대한 심판이기도 합니다. 히브리 노예들의 부르짖음은 애굽의 더 큰 울부짖음으로 대체될 것입니다. 죽음이 난무하는 애굽의 밤중에 이스라엘에는 샬롬의 침묵이 흐를 것입니다. 개 한 마리도 이스라엘을 향하여 짖지 못할 만큼 하느님의 백성은 완전한 안전과 평화를 보장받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모세는 더는 바로를 두려워하거나 미숙한 언변을 핑계하지 않습니다. 듣든지 말든지 담대히 하나님을 대변했습니다. 반면 바로는 모세만큼이나 생생히 여호와를 경험하고 그분의 권능을 체험하고도 경고와 명령에 교만한 허풍과 거짓 약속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러다 결국 자기 분신과도 같은 가장 소중한 자식을 잃고서야 땅을 치고 통곡할 것입니다. 죄악의 손을 끊고 발을 멈추십시오. 죄의 결과를 알지 않습니까? 주님, 하느님의 장자를 내주며 우리를 건지시고 살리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느님의 장자는 예수님이죠. 장자권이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장자권이 있어서 요즘은 뭐 상속법이 바뀌었지만 장자에 대한 권한이 대단했던 시대죠. 고대 사회는 특히 그랬죠. 가부장적 사회제도, 족장 및 왕권이 절대 우위를 점하던 고대 사회에서 장자의 특권과 지위는 아주 대단했습니다. 애굽에서 특히 그랬겠죠. 나일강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부와 군사력을 자랑했던 애굽. 뭐 돈이 있고 여러 가지 권력이 있으니까 그것을 부릴 수 있는 장자가 가지고 있는 권리는 대단했을 겁니다.
장자가 왕위를 계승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왕이 장자 중심의 세습적 장치를 통하여서 계속 장자 중심의 권력이 이어지는 것이고, 뭐 재산도 장자에게 다 많이 돌아가고, 여하튼 이 장자를 죽인다는 것은 <laughs> 엄청난 재앙이죠. 그래서 이 초태생 죽음의 재앙, 이 경고는 당시 애굽 사람들이 굳게 믿고 있었던 세계관, 그러니까 자신들이 신의 후손이고 그리고 고귀한 권위를 가진 정통 왕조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진 그 교만함을 아주 산산조각 내버리는 재앙입니다. 생명의 원천이 어디 있는가를 확실히 보여주는 재앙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장자 재앙 예고를 하시면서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확실히 구별하시겠다는 말씀을 또 하고 계십니다. 재앙이 계속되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애굽의 그 사이를 많이 구별하셨잖아요. 자, 동일한 세계에 두 민족이 살고 있어요. 애굽 민족과 히브리 민족. 하지만 그 삶의 양식은 각각 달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손길 역시 달랐습니다. 그런데 이 애굽과 이스라엘 간의 이러한 근본적인 차이점은요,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을 했다라는 그 사실에 근거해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욕을 많이 먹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교회를 선택하셨다 하는 바로 그 은총이 오늘날 두 세계를 살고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한 세계에 두 민족이 살고 있는 것처럼 큰 차이점을 보일 것입니다. 물론 세속 교회는 아니고요. 진짜 교회. 이스라엘과 교회를 향한 하느님의 사랑이 선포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똑똑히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장자 사망의 무서운 재앙은 이미 애굽의 교만한 상태로 보아서 분명히 실현되겠죠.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교만하고 끝까지 반역하는 인간들, 결국 궁극적인 멸망이 이를 때까지 계속 죄악에 머물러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악인들은요, 실수 때문에 심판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대해서 계속 교만하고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심판을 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충분히 여러 번 기회를 줍니다. 그런데 끝까지 버티면 멸망하는 거죠. 출애굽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과 대항하고 있는 애굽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당신의 섭리를 보여주시기 위해 조연출연, 소도구로 애굽을 동원하셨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애굽의 범죄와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이미 이루어지고 있고 또 필연적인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악인은 악역을 맡아서 그 역사에서 잠깐 활동하다가 사라지는 거고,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주인공으로 남아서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의 구속 역사를 펼쳐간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위대하게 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위대하게 볼 때가 다시 오겠죠. 우리는 희망을 가지고 진정한 교회를 향해서 전진해야 되겠습니다. 장자 재앙을 실현시킨 하나님께서 인류의 심판도 반드시 실행시킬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장자는 가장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가장 사랑할 만하고 가장 중요한 대를 이을 수 있는 모든 권리, 모든 파워가 이어갈 수 있는 핵심적인 요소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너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가 죽여버리겠다, 그렇게 하십니다. 그런데요, 예수님도 장자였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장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셨습니다. 충성이라는 게 뭔가요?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한다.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의 소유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 바로 충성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 언제입니까? 어쩌면 내가 죽는 것보다 나의 자녀가 죽는 것, 나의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죽는 것을 곁에서 지켜보는 것, 그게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 아닐까요? 하나님은 그 가장 소중한 것을 가져가실 수 있는 분입니다. 이미 주신 분이니까요. 근데 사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는 무엇입니까? 나의 자녀입니까? 내가 평생 모은 재산입니까? 나에게 평생 쌓아진 reputation입니까? 아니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 되신다는 고백. 그게 진짜 신앙 아니겠어요? 그것이 충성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재앙으로 위대해진 이스라엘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처음 난 것을 잃어버리는 심판받는 애굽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욱 완고해진 바로왕을 보게 됩니다. 바로는요, 바로 한 사람만 유독 완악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 하나님을 끝까지 거부한 보편적 인류를 대표하는 사람이에요. 많이 가졌든 그렇지 않든 저마다 자기 왕권이 있어요. 자기가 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이 있어요. 누구나 그 권력 욕이 있어요. 자기 왕권을 내려놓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을 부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날 인류가. 하나님이 얼마나 그 인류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노력하시고 희생하셨는데 끝까지 거부하시면 결국 잃어버리는 거죠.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 이 세상을 바라보며 그들에게 끝까지 희망을 선포하는 하느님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